안녕하세요. 피아노 가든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반주법 레슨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비로운 주하나님 이 곡을 어, 다른 반주 패턴을 이용해서 연주하는 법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른손으로는 멜로디를 하고 왼손으로는 코드를 하는데 자리 바꿈 형태로 그렇게 연주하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지요. 기본 코드 포지션 대신에 자리 바꿈된 그런 포지션으로 배워보겠는데요. 우선 어떻게 음악이 진행이 되는지 한번 들어보시고 연습을 함께 해보도록 하지요. 우선 왼손부터 가르쳐 드리도록 하지요. F major 코드는 도파라 이렇게 하겠고요. 에프 세븐은 B flat 파라 이렇게 하겠고요. 그리고 B flat major는 레 파 C flat 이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F major 다시 도파라 도파라 이렇게 하고 지 세븐은 레 파 솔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C major는 그대로. 그리고 그 다음 F major 도파라. 그리고 에프 세븐 B flat 파라. 그리고 B flat 레 파 C flat F major 도파라. D 마이, 어, D 마이너는 그대로 레파라 하시고요. 그리고 지 세븐은 레파솔, B flat은 또 레파 C flat, F major는 도파라. 코드의 자리 바꿈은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오늘 어, 가능하면 손가락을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smooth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패턴을 찾아서 코드의 자리 바꿈을 해보았습니다. 왼손 코드 연습 충분히 하시고요. 잘 되시면 이제 양손 함께 try를 해보도록 하지요. 어, 메트로놈에 맞추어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go. F, 에프 세븐, B flat, F, F, F G seven, C, two, three, one, two, F, F seven, B flat, F, D minor, G seven, B flat, two, three, F. 페달을 하실 수 있으면 어, 코드가 바뀔 때마다 페달을 바꿔주시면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Okay, ready, go. 이번에는 이 자리 바꿈된 왼손 코드 패턴에다가 약간의 리듬 변화를 주어서 곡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한번 연주를 들어보시고 그리고 계속 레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 코드를 한마디에 한 번씩 사용하던 그 패턴 대신에 이런 식으로 해볼 거예요. F라면은 일, 일, 이 이런 식으로요. 간단합니다. 한 번 더요. 일, 일, two. 그리고 에프 세븐이면 원, 원, 투. 그리고 B flat일 경우에 원, 원, 투. 네, 원, 원, 투. 이 패턴만 이해를 하시면, 기억하시면 금방 하실 수 있어요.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천천히 왼손만, 코드만 연습을 해보도록 하지요. 준비하시고 Alright, ready, go. one, two, three, F seven, one, two, three, B flat, one, two, three, F, two, three, one, two, three, G seven, two, three, C, two, three, 한 번 더, three, F, one, two, three, F seven, two, three, B flat, two, three, F, D minor, three, G seven, 어, G seven, sorry, 이거는 레 파솔. 오케이. 이제 함께 양손으로 천천히 해보도록 하지요. 양손 함께 나갑니다. 손가락 번호를 좀 지키면서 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첫 음은 못 갖춘 마디니까 오른손 먼저 시작하고요. 그 다음부터 양손 같이 나옵니다. Get ready, go. One, two, F seven, B flat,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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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마지막 어, 마디는 이렇게 그냥 hold 해주시면 되겠습니다.